크루 컨텐츠 임페리어 온라인. 임페리어 온라인은 국가전쟁을 기반으로 무역 시스템, 전쟁, 쟁탈전 컨텐츠가 주류인 마크 서버입니다. 이번 여름 시참 컨텐츠로 너우령 도깨비 사인방이 초대를 받았으며 이드는 윈체스터 교역소, 루기는 함부르크 교역소, 모나는 루앙 교역소, 몽환이는 바르셀로나 교역소를 주축으로 나라를 건설하게 되는데 과연 이모나는 험난한 세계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
어허, 노비님이다. 미실장님이다. 나 스킨 어때?
와, 누나 이뻐.
맞지? 나 오늘 스킨 힘
나 룩이네.
응,
좀 줬어.
<laughs>
응.
아,
스타팅 끄는 사람 얘기해야지.
진짜 그냥 서로만 봐도 웃음이 나와.
<laughs> 좆됐다, 야.
멍청인데.
뭐 이 새끼야?
<laughs>
이모나 이 새끼 아주 그냥 건방지게
이모나 죽여버려. 달아버려 그냥.
이모나 뒤질라고 아주 그냥.
아이고 맞아.
예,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빠가지고.
응,
아, 예, 저는.
잠깐, 이들의 소개는 대충 요약하겠다. 너우령 맏형인 이드는 분노 도깨비며 그냥 다혈질이다. 둘째인 이루기는 점술깨비라고 한 것 같은데 모르겠다. 셋째인 이모나는 사냥꾼 도깨비며 대부분의 게임을 잘하는데 마크는 초보다. 넷째인 이몽환은 꿈도깨비며 날조와 구라가 일상이다.
응.
어, 나도 이만.
어, 갔다. 잘 가.
자, 안녕하세요. 폴티제님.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자. 어디 한번 시작해보죠.
일단 방어적으로 하신다 하셨으니까 이제 저희가 클레임이 있거든요. 청크 단위로.
네.
F3G를 해보시면 청크가 나와요.
오.
이거를 단위로 일단 마을이 설정이 되고요. 원하시는 마을명으로 이제 정확히는.
아, 이거 마을 이름을 쓰면 되는 거야? new하고 이름.
네, 원하시는.
오케이. 어?
근데 아마 골드 마을 세워졌어요?
골드가 없는데요? 아니요, 골드 없어요.
얼마나 필요하다고 뜨나요?
64.0 이건가요?
아, 그러면 64.0이면 금주개가 64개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 탭, 탭.
아, 일자골로 <laughs> 치죠. 네.
아, 일자로? 일자로? 오케이.
이렇게 한 칸씩 하면서 가면은 그나마 좀 안전해서.
아,
근데 음흠.
이렇게. 오, 뭐야, 왜 이렇게 안 켜져?
그러게요. 잠시만요. 버그인가? 돌 안 나오는 거 보면 저희 맨손 취급인가 본데요. 잠시만요.
그러면,
일단 위쪽에서 채집 먼저 하죠.
아,
저희 제대로 마땅히 검질도 못하는 상황이니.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돌목 캐는 거 스노우볼이 이렇게 굴러가지고 되게 넓어요.
오. 좋아. 저희 농사 시스템도 참 궁금했어. 개념을
제 대화를 자주 하진 않았어요. 저는 제 나라에서만 짱 박혀서 요리를 했거든요.
음,
아니면은 뭐야? 모르는 분이다. 저분 누구야? 기다려보세요. 저 양반 뭐 하나 잠시 감시하고 오겠습니다.
이디형 시키네요. 아, 그러시죠.
정양 무역하러 왔을 수도 있거든요.
음,
이 양반 사갔다. 저희도 무역하죠. 이 양반들 저희 거 사가는데.
아, 그래요? 뭐라도 사자 그러면은 뭘 살지 모르겠네.
네. 음.
자, 여기요? 어? 오케이.
그러면 갔다 오겠습니다.
네. 아, 떨어진 건 좀 무서운데.
팩토리님 혹시 나중에 기회 되시면 동물들 좀 모아주실 수 있어요?
그냥 오늘 시간이 안 돼가지고 오늘 가보겠습니다.
아, 확인이요.
알겠습니다. 와, 저희 두 명밖에 안 남았어요.
아, 이 손실은 좀 아쉬운데.
뭐 제가 혼자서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훌륭하네요.
정의로운 대도가 돼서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는.
<laughs>
네, 모나님, 혹시 방송에 나가는 마이크 한 번만 꺼주실 수 있나요?
네.
잠깐! 어차피 모두한테 퍼진 내용이라 얘기하겠다. 영상 초반에 등장했던 윈체스터령의 이드 국가원인 알피님이 5개의 무역소 아이템을 전반적으로 독점하였다는 사실. 뒤늦게 출발한 모나국은 총 2000 골드, 루기와 몽환이는 한 푼도 못 벌었다는데.
벌었대.
아, 나 지금
근데 모나 쪽은 그거 하지 않았어? 무역하지 않았어?
한 분 돌고 계시는데 그분도 알고 나 지금 계속 갇혀 있으니까 나는.
한 번은 돈 많이 벌지 않았어요?
저는 꽤 벌긴 했는데 알피님에 비하면은 많이는 아닐걸요?
저희 돈 없어요.
아마도. 이름이 네, 하늘이요. 하늘씨.
아, 아시는 분인가요? 오!
음흠.
빛이다! 빛이다!
와, 드디어 빛 보셨네.
여기 어디야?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
약간 이건 뭐 일반 온라인 게임에서 볼 수 있는 그 뭐 슬롯 정리 뭐 그런 건 없는 거죠?
그거는 또 이제 모드를 깔면은 가능했는데 없을 겁니다.
그렇군요.
아, 이거 아니, 뭔 소리?
아, 저쪽이 예수님이었어요?
네. 오!
아, 잘했구나.
저 소환됐어요.
잘했어.
이북에 모나씨, 자네 마을에 있는 특산품들 다 팔렸는가?
네. 다 털렸다는데?
모나 형이랑 마을 둘 다 없어. 내가 갔다 왔어.
아, 진짜? 그럼 지금 첫째가 다 털었네?
이거 지금 우리 추측으로는 첫째 이드 형이 가장 돈 많은 걸로 알고 있어.
만 넘는데.
와우! 부르주아네 그냥.
10,000원?
아, 털렸다고요? 오케이.
우선 아까 말했던 거대로 초대권부터 진행을 할 거고요.
네.
여기 안에 넣어놨고, 그러면 이거는 언제 쓰는 상관없어요. 언제 쓰는 상관없어. 네.
무조건 190에서 멈추겠네.
그렇네.
저희 백두카 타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150 깔끔하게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190으로 올리겠습니다.
<laughs> 아, 또라이가.
저희 200이요.
사겠다는 저기 정가로? <laughs>
와, 그냥 저가로 사겠다는데.
저희 210이야.
아, 이게 근데 인원수 뭐냐 그 당일날 제한 없이 할 수 있으니까.
저 300이요?
많이들 쓰면 되는 거니까.
끝났나요?
네.
네, 끝났어요.
그러면은 400으로 낙찰해서 이드님은 나중에 말씀하시면 돼요.
95요?
95. 아, 그러면은 더 하실 분 계신가요?
모나 155요.
아, 모나님 155. <laughs>
<laughs> 아, 짤짤이로 굴리고 있네. 아, 진짜 귀찮게.
네. 155, 170,
170이요?
모나 175요.
저 180이요?
모나 185요.
185, <laughs>
<laughs>
저 200이요?
모나 205요.
저 220이요?
220,
모나 225요.
저 230이요?
모나 235요.
230, 235, 240.
저 240이요?
혹시 지불할 금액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저랑 같이 저 알바 하실 분 한 분 보내주세요.
네.
아, 예. 모나 245요.
245,
와, 잠깐, 저건 아프다.
이거 지금 시민을 팔겠다고.
300이요?
시민을 팔았습니다, 지금.
300,
모나 305요.
305.
아니, 그 센터도 까보면 안 돼요? 네, 300 있어요?
<laughs>
아, 제가 한번 까볼게요.
<laughs> 300 있어요? 네, 센터 까보죠.
아, 우선 진행하시면 돼요. 마지막에 누구였죠?
네.
이드님 305?
저 580이요.
580.
오케이, 스탑.
오케이, 580. 그럼 이드님은
네.
그대로 우클릭, 쭉 우클릭하면은 껍질이 까져.